안녕하세요. 원어골프 김동현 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얘기할 것은 좋은 임팩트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이 좋은 임팩트를 만들 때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첫째, 다운스윙의 순서를 지키는 것. 둘째, 양팔의 V자 형태, 즉 양팔 안쪽에 V자 형태, 이 V자 형태를 유지해 주시는 것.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먼저 다운스윙의 순서를 지킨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백스윙을 시작해서 top이 유지되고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실 때 왼발이 디뎌지고 무릎 그리고 골반이 열리면서 클럽이 뒤따라서 공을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걸 생각보다 대부분의 분들이 못해요. 분명히 나는 한다고 해요. 하는데 백스윙 들고 힙을 돌리려는 순간에 팔을 엄청나게 강하게 잡아당기면서 힙 턴이 되지 않은 상태로 임팩트를 해요. 그렇게 되면은 스윙이 이런 식으로 뒤로 빠져버리면서 좋은 컨택이 나오지 않고 볼이 왔다 갔다 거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먼저 이 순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데, 먼저 공을 치지 않아요. 공을 치지 않고 연습 스윙으로 해서 구분 동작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첫째로 양발을 모아 주신 상태로 백스윙 top을 해주세요. 그 다음 왼발을 옮겨주시고 top을 유지한 상태로 힙이 턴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V자, 이 V자 형태를 유지하고 턴. 임팩트 자세까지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더 넘기거나 이러시지 않고, 다시 한번 백스윙 top 유지, 왼발 딛고 힙 턴이 되면서 클럽이 따라오게. 이때 왼팔이 펴져 있는 상태로 V자 형태 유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는 천천히 구분 동작으로 임팩트까지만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임팩트 동작까지 연결이 조금 된다 싶으시면 이때부터 몸을 돌려서 나가야 돼요. 손을 돌려서 클럽을 던져준다고 릴리스를 해버리시면은 방향성이 똑같이 안 좋아져요. 헤드를 강하게 때려 넣어서 임팩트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몸이 돌아서 피니시까지 올라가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백스윙 top, 왼발 딛고 턴, 그리고 피니시까지. 자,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해주셔야 공을 치는데, 팔을 쓰는 데 있어서 여기에서 쉽게 얘기하면 임팩트를 이렇게 딱 때렸을 때 내가 이 팔의 V자 형태가 유지가 되지 않고 돌려버려서 릴리스를 한다는 느낌으로 돌려버리면, 지금 보시면 헤드가 엎어져 있죠. 이렇게 되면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와 반대로 자세는 이쁘게 나오지만 공이 가는 것 자체는 훅성이 많이 나요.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제가 지금 임팩트가 잘 들어갔기 망정이지, 그렇지 않으면 뒷땅 top ball 엄청나게 미스성을 많이 내요. 그렇기 때문에 팔은 무조건 V자 형태가 유지가 돼서 그대로 나가주시는, 그래야 body turn도 더 쉬워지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첫 번째 포인트로 돌아와서, 자, 백스윙 top, 왼발 딛고 hip turn을 해서 만들어 놓고 피니시. 이렇게 구분 동작이 되기 시작하시면은 이걸 연결을 해보세요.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많은 분들이 저거 쉬울 것 같은다고 해보시면은 백스윙을 들고 발을 딛는 순간에 얘가 내려와 버리거든요. 그래서 top이 유지되고 왼발을 디뎌서 내려와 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게 되시기 시작하면은 볼을 한번 쳐보실게요. 똑같이 어드레스를 섰다가 발을 모아서 백스윙, top 유지하고 왼발 딛고 임팩. 구분 동작으로 해서 강하게 치지 않고 천천히 치고 가볍게 쳐도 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공이 엄청나게 반듯하게 가죠. 다시 한번 어드레스를 쓰신 상태에서 발을 모으고 백스윙, 왼발, 턴. 공이 잘 안 맞아도 돼요. 처음에는 이 순서를 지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서 적응이 좀 되시면 조금 더 스피드를 붙이시는 거죠. 백스윙, 왼발, 턴. 이게 되시면 이제 뭘 하냐면 어드레스를 쓰신 상태에서 발바닥의 느낌으로만 백스윙, 왼발, 턴. 이때 무조건 V자를 유지한다는 느낌을 계속 가져주세요. 이게 처음에는 막 당겨지고 돌려지고 이런 게 많으실 거예요. 왜? hip turn이 잘 안 되면은 몸이 막혀서 헤드가 튀어나가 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top, 발바닥으로 옮겨주고 hip turn, V자 유지. 머릿속에 이 생각을 해주시고 이번에도 스윙을 최대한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 백스윙 유지, 왼발 턴. 이렇게 치셔서 적응이 되시면 속도를 붙이는 거죠. 백스윙, 턴.
이렇게 스윙을 연습을 해주시면은 내가 순서를 지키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팔로 잡아 당기는지 상체로 덤비는지 많은 것들이 느껴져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연습을 할 때는 무조건 느리게 천천히 연습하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해서 연습해 보시면은 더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모나골프 김동엽 프로였습니다.